나 진짜 진짜 이거 무조건 내가 1등이다.
별로 안 가. 개용이야.
아!
아, 새끼야.
아, 개새끼야!
깡방해띠.
아니, 나 가면 신기록 같은데.
앙방했디?
깡방해띠.
앙방했디?
<laughs>
아이!
아니, 개빡치네 진짜. 어, 뭐야? 어? 어? <laughs> 아, 이거 뭐예요, 플딱님? 이거 보셨어요, 이거? 그 시작 화면에서 좌클릭 눌러보실래요?
뭐야? 뭐야 이거?
<laughs> 김승원 씨가 이거 저기 위에 있는 저 뭐야 이거 갈매기. 갈매기 맞춰! <laughs>
사람 얼굴에 던져 그냥.
실수로 시작을 해버렸다.
계속 때려박는 거. 에? 에?
이걸 님들을 어떻게 초대?
오, 병신 같은 새끼.
아, 씨발 잘못 눌렀.
모자랐네.
메뉴를 누를까 데스크탑 누를까 고민하다 잘못 눌렀어.
있잖아. 나는 개멍청이야.
왜 초대가 안 받아졌냐?
참여 중.
초대 한 번만 다시 해봐봐.
넌 들어왔는데?
됐다.
넌 와, 승원이 와 뭐야 방금 스킨 뭐야?
뭐야? 어? 뭐야? 나 나가졌어 갑자기.
오, 됐다, 됐다.
야, 나 다시 좀 잠깐만.
오, 됐어, 됐어, 너 됐어.
엔터가 아니었어? 레디가?
아, 왜 그러지?
아, 레디가 아니구나. 아, 나 그건, 아, 엔터가 승인이라길래.
아, 왜 그러지?
엔터가 승인이라길래.
<laughs> 아니 그래, 승인이라길래.
아니 추방을 승인할 거냐 이건 물어보는 거냐 얘들아. 아하 참.
아, 그거였어.
아니 뒤로는 ESC고 승인은 엔터야.
아, 그 승인이었구나.
저요.
승희는 뭐야?
그거 나가는 버튼.
<laughs> 왜 승희 나가는 거야?
아, 신나는데 신나는데 소리.
WASD로 움직이고 스페이스 어잉? 이런 미친?
어, 뭐야, 로딩 중인데?
됐어. 야야야야, 오,
야 절대
아니 로딩 중인데 왜?
what the fuck?
스페이스바 누르지 마.
<laughs> 얘들아, 절대 스페이스바를 누르지 말고.
아니 나 로딩 중이야. 왜?
오, 아 자동 보완하네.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니
앞으로 어떻게 가?
와! 야 Q도 누르지 마라.
앞으로 어떻게 가?
<laughs>
아니 이게 뭐.
피치 돌리기. 구제 금융이 무슨 개소리인지 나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누가 봐도 이거다. 어.
아, 뭐야?
아 새끼 뭐야.
알려줘.
잠깐만.
아, 오른쪽 시프트가
뭐?
아 오른쪽 시프트네.
빨리 가는 거고 아, 아니야.
야, 나 1인칭이야.
이거 속도가 야, 개어려워.
어떻게 바꿔? 나
C.
잠깐만.
1인칭이야, 지금.
와!
야, 개어려워. 아, 잠깐만.
달려.
아, 근데 게임이 은근 간단해.
아, 씨발!
잘만 조절하면 돼.
그러니까 아니, 야, 아니, 생각보다.
야 앞차 나와, 앞차 나와. 아, 오 나이스 꺼져.
아?
야이 개새끼야.
아.
피니시!
나도 모르겠어.
카트를 좀 더.
아,
진짜 모르겠네.
아, 오케이 들어왔다.
S 피니시!
야리 1등인데? 뭐야?
캐리.
아 시간순이구나 이거.
승원이.
야, 이 새끼야. 아, 까비야.
야!
아, 아니야, 니 제일 위에 올라가 있어서.
빨빨빨빨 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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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가.
아니 나 로딩이 안 된다고. 나 봐, 왜 로딩이 안 돼?
조까 이 새끼야. 방장의 권한이다 이게.
오요! 아, 오케이. 따라갔다 따라갔다.
좆됐다.
너 일로 와!
오, 뭐 보이는데?
아.
피니시?
어? 아, 에반데?
피니시 왔다고 벌써 이거 맞아요?
야리. 아.
아, 그럼, 아, 뭔 말인지 알았다.
오, 오잉? 나이스! 10초 감소했어.
기다려봐.
어, 좆됐다. 뭐야, 여기.
아, 나 골인도 못하겠어. 그냥 게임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승원이 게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승원님 게임 왜 안 해요?
선생님 게임 하고 있나요? 진짜 모름.
아, 나 들어가지도 못하겠어, 지금. 아, 족같네, 그냥.
와! 오잉? 이걸 살았어?
어, 그러네. 뒤를 끼는 어떻게 하는 거야?
동시에?
컨트롤로?
동시에.
와, 나이스. 스타트 성공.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나도 잘 모르겠어.
박치기!
와, 까비.
이거 점프를 저기서 저렇게 하라고, 점프를?
개새끼야.
이거 되는 거예요?
아, 점프 안 해도 돼.
아니 어떻게, 아니 들어가지 못해.
너무 어려워.
아, 따갈았다, 따갈았다. 진짜, 진짜 이거 무조건 내가 1등이다.
별로 안 가. 개용이야.
아!
내가 널 쫓아간다.
아, 새끼야.
아, 개새끼야!
아, 레프라, 내가 널 쫓아간다.
너도 길을 알았구나.
쫓아갈 수 있으면 쫓아와보든가, 내 새끼야.
나 길이 반대네. 아! 근데 이거 오른쪽으로 가도 괜찮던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대체? 아니
좆됐다! 아니, 서 있는 게 확실히 안정성이 좀 구려. 아!
야,
싱그록! 야르!
예?
맞아, 피니시만 그냥 뭐.
아, 야, 이게 안 된다고? 와. 길 막.
아,
<laughs> 내가 넌 막는다, 이 새끼야.
막을 테면 따라와봐, 따라와보든가, 따라와보든가.
오, 재밌어. 친구 죽었네.
아, 씨발.
<laughs> 새끼 retire였네.
리타이어입니다.
Retire입니다.
근데 일단 완주를 하면 3등은 먹어.
기준으로 하는 거지.
근데 일단 3등은 먹어.
일단 완주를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완주를 해야
맞아.
3등 먹는
그거 맞았는데, 그거.
길을 안 해. 아, 나 계속 초반에
아, 빨리 들어가라,
좆됐다!
갑자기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안 보니까?
우와, 좆될 뻔했다 이거.
아니 무슨 사람이 건초 더미에 부딪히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야, 풍선에 부딪혀도 코피 올려.
그런가?
<laughs> 그건 진짜 처음 듣는 얘기긴 하네.
그거는 처음 알았다.
아니, 여기에서.
아,
아 여기서, 아, 여기서.
아니, 마지막에 피
아니.
응?
피니시 아닌데?
나 맵탈을 했는데? 와, 레전드 버그였는데 해결했어.
좀 되는 것 같은데.
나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게임.
아, 방패야 된다, 이거.
아!
아, 야, 아이씨, 아이 벽이.
어려워. 무조건 아웃포 무조건.
와, 이건 뭔 족 같은 거지?
야, 다 이기 전에 튕겨나가.
야, 나 소화전에 그대로 받고 깡소리 났는데 안 뒤졌는데요?
그냥 소화전은 이제 아니 이게 안 죽었다고?
아니, 쓰레기 덩이란 씨.
<laughs> 빨리 이렇게 갔는데?
미친놈이네, 나는.
아니,
야.
아니 야 진짜.
아니, 승원아, 우리는 이런 게임 좀 어려운가 봐.
아니 뭐 어디 부딪힌 거야 대체?
승원이는 이 게임이 밉다.
<laughs> 완전 할 생각 있어?
아, 어디 부딪혔는지도 모르겠어 나는 그냥 이제.
이성은?
아니 씨.
이렇게, 이마, 이렇게, 이렇게!
아, <laughs> 새끼 좀 잘하네.
<laughs> 아, 씨.
1등 먹을만하다 쟤는. 꺼져 이 새끼야.
아이, 씨발년아.
<laughs> 제발 가면 돼, 가면 돼, 그대로 가면 돼.
90km 쳐달리면.
아니, 이거 한 100km대로 가야 돼, 진지하게.
안 돼.
그러니까 아니 게임 너무 어려워요 이거.
너무 어려워. 씨발, 아!
아
와.
승원아, 내가 볼 때 그냥 카트 이동하면 카트에서 벗어나면 죽어.
그러니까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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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여기 길이 너무 많다, 근데.
아니야, 뭐야 이거. 근데 이게 아, 씨발.
야, 풀다 이거 봐봐, 풀다 이거 봐봐, 풀다 여기, 풀다 이거 봐봐.
뭐야, 여기 어디야, 저기? 여기 어디야?
이 새끼 카트 버그 쓰네.
우와!
뭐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그치.
와.
와, 지렸다 그냥. 야, 근데 여기로 오는 거 아닌데 더 스킵할
오.
야 이거 어떻게 가 저거.
수 있었는데.
야 저거 개쌀먹인데 근데.
<laughs> 지랄 이거 어떻게 가?
아니 근데 쌀먹이긴 한데 쌀먹인데 쌀먹이 아니야 이거.
아, 나
아, 방지턱 반대로 가속을 받는 게 아니네 이거.
아, 좀 마음에 들지 않아? 이렇게 해서 나도 떨어졌네.
오이 잠깐만, 야 이거 레전드다. 진짜 30초 각이다 이거. 안돼! 레전드 각이었는데.
앙 방해띠.
아니, 나 가면 신기록 같은데.
앙 방해띠?
앙 방해띠.
앙 방해띠 다이.
<laughs> 방해띠.
아니, 개빡치네 진짜.
42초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예 2등이다. <laughs>
아니 플딱이 이런 게임을 잘하네.
그러니까.
똥물리야 똥물리에.
아 잠깐만.
맞는 말이긴 한데
다리 건너는 게 있다니까.
아 잠깐만. 와 제발. 아 지졌어. 아 my.
그런데?
슈퍼 가속으로 건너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냥 가지는데?
그냥 가준다고?
와 이건 뭐지 씨발.
아니 이게 왜 날라가네 진짜로.
와, 진짜. 아, 너무 못했다 방금.
뭐야 이거 뭐야 나
아, 미친놈이네.
들어갔다.
아니 이거 왜 <laughs> 날아간 거야 그냥.
지랄. 육교 같은 건 뭐냐 씨발.
날아가는 게 그러니까 저 육교가 문제가 있어 그냥 보다가.
그러니까 그거 존나 어렵다고 육교.
나 6조 가볼래.
아 그런가?
어떻게 가야 돼?
봐봐.
뭐야 이거는.
못 건너겠다 내가. 아.
위효 위아리.
야
위히.
아.
아, 야, 이 새끼.
아이 씨발려나.
<laughs> 아니, 뭐 하는데?
와 철조망은 뭐지 씨발.
아, 나,
노래가 존나 신나.
그러니까 노래가 확실히 신나가지고 나의 화를 줄여줘.
오치.
아니, 이 노래를 들으면서 어떻게 가속을 참아.
그러니까 아니 그건 맞긴 해.
아니 Free Bird 틀으면은 그냥.
그러니까
아니 그냥 드립.
제발 완주만 하게 해주세요 저한테.
저도 완주.
오 완주네?
아 완주 안 되잖아 이거.
뭐 여기 완주야? 아 시간 더 많았으면은.
GG 빙신 새끼들 그냥
안 돼.
<laughs>
GG
아니, 시간 좀 늘려주세요, 풀장님.
GG. 아, 여러분들 뭐 하세요?
리얼.
아, 진짜 김승원이 했는데 안 되겠다. 나 지금
뭐 하세요?
김승원이 했는데 못한 거는 좀 그렇긴 하다.
야 Free Bird 그런 느낌 노래 나오는데 씨.
뭐 하세요?
Free Bird야. 아.
아 야 30, 아 나 2초 차이로. 와 잠깐만 이거 진짜 가능하다.
일단 너가 되면 나도 돼.
뭐야 나 왜 이래. 아니 카트가 90도로 튀었는데.
카트가 왜 이래, 씨.
오케이 가자.
그거.
야, 여기 아까
여기 했던 거야.
아까 왼쪽 그거 아니야?
거기야, 너 잠깐만.
왼쪽 그거.
여기 아까 거기야. 끝까지 가는 게 더 어려워.
난
나 끝까지 성공했는데 죽었어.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laughs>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해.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여기서 이런, 아, 진짜 전무 때 존나 크네. 요새는 지름길이 대세야.
아 근데 정석으로 갔는데도 41초면 내가 더 잘한 게 아니었을까 사실?
그냥 90도만 꺾어도 감속은 되네. 그러니까 그것도 맞긴 한데 사실 여기는 기록이 달아서 의미는 없어요.
아, 좋다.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오, 미친놈인데? 얘 너 방금 개지렸는데?
야 이거 도착하자마자 바로 걸 눌러야 돼. 기록 설정되자마자.
오케이. 아, 제발. 아, 진짜, 진짜 이거 한 번만 성공하면 진짜 30초 때 나오는데 진짜 제발. 아, 콜라 좀 먹으라고 이 새끼야.
아 너무 늦었는데 50초 하면?
어, 됐다. 아, 이거 안 될 텐데.
일단
와, 39초다. 와, 정석으로 갔는데도 정석이지 당연히.
와, 39는 어떻게 찍었냐? 정석으로 찍었어? 어떻게 한 거지 대체?
형은 정석충이라고.
아니 이게 지름길이 맞아요 애초에 그냥?
더 힘들게 가는 일종의 길일 수도 있어 사실.
나 약간 제니츠처럼 이제
아 진짜.
어야야야, 살았다 살았다.
한 가지 길로만 파.
한 가지 길 일변도 일변도.
나도 한 가지 길로만 가는.
일변도에 일변도.
지금이니! 그렇지!
<laughs> 저거 된다고?
아씨!
<laughs> 저거 된다고?
아씨!
<laughs>
빵소리가 존나 창랑하게 나가더라.
렉 걸려.
나 와, 진짜 한 가지 길만 파는 게 이긴다.
아 에바야.
한 가지 길만 파는 게 승리자야. 저런 편법 쓰는
아니 뭔 편법이야. 그냥 더 어렵게 가기잖아 씨.
성한년대 그냥 어렵게 가다 보니까 어렵게 끝나는 거야 게임이 그냥.
쌀먹이 이제 야, 카트 지름길 없이 깨는지 알아 너는?
아 알겠어. 나 이 판하고 정공법으로 돌려줄게.
지름길을 갔는데 정석길보다 늦으면은 왜 가는 거죠?
정공법으로.
그러니까는 하는 게
카트 얼마나 돌아간지
야 넘어왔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지랄. 넘어와서 뭐가 있어? 원피스가 있는 거야, 루피?
넘어왔는데 꼈어. 기다려봐.
어?
아니 이런 씨.
아 진짜 개잘 갔는데.
피니시.
와, 뭐야, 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최고 기록?
야, 이미지 진짜 빠르다. 와.
빨라도 하자 얘들아.
오, 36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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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애플님 당신은 도와줘라.
위에 이 새끼야.
<laughs> 야 방금 뭐야 씨. 아니 카트 발사 뭐임?
그거 사출 자석.
<laughs> 아니 이 머리에 사출해가지고 나도 죽었네.
아, 내가 자꾸 Q를 누르나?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지.
오른쪽은 길이 있는지 없는지 개발이 안 됐어. 개발이.
오른쪽은 길이 없어.
또 점프된 거.
다 없다고 생각하고 게임을 해야 돼.
와, 스릴은 좆되긴 하네, 확실히.
아, 나 왜 첫 번째 코너 왜 이렇게 빡세지?
첫 번째 코너가 진짜 가속을 안 줘야겠다.
첫 번째 코너 들어가면 존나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콜라 마시고. 저 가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하다.
존나 비슷하지 않냐, 솔직히? 이거 아니라고 부정할 수 있냐, 솔직히?
새끼 이거 동일 인물 아니야?
아니, <laughs> 그러면 미야자키 픽해야겠다. 아니, 잠깐만.
새끼 이거 동일 인물.
이거 다시 보니까 이 사람 얼굴을 약간 좀 렌더링에 잘못됐다라고 표현해야 되나? 뭔 말인진 알지?
이거는
아니, 무슨 말 하는진 알잖아.
대충 태어났다라고 정리가 가능하네요 이건.
존나 너무하네. 대충 태어났네, 하는.